비상계엄이 선포된 그날 조지호 경찰청장을 비롯해 경찰청 경비국장, 영등포 경찰서장 등과 여러 차례 통화를 한 인물, 바로 박현수 행안부 경찰국장이었는데요. 이 사람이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경찰 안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 문제 자세히 짚기 위해서 이분을 모셨습니다. 경찰 출신인 박관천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실 행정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그 박현수 경찰국장이 치안정감으로 승진이 됐다. 초고속 승진이다. 이 사실까지는 전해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틀 뒤인 금요일 오후에 기습적으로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로 발령이 났어요.
예. 예.
왜, 뭐가 이렇게 급한 거예요?
저도 이 급한 이유를 저도 모르겠고요.
예.
현재 경찰 지휘부들도 잘 모르겠대요.
예.
그래서 그럼 이 급한 이유가 어떤 목적이 있을 거 아니냐. 그 목적을 전부 다 이구동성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나 됩니까?
예.
뭔 뭔데요?
첫째는 서울경찰청장이라는 자리는 여태까지 직무대리라고 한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한 번도 없었나요?
예, 치안감에서 치안정감 승진 내정자가 서울청장 자리를 간 거는 서울청 경찰청 생기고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직 치안 점검이 된 것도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한 번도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럼 왜 했냐? 아마 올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조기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에서 수도권에 대한 선거사범관리, 선거관리를 서울청장이 총괄합니다.
수도권 전체를?
아니, 서울을요. 예, 서울을 총괄하고요.
서울이겠죠. 예, 예.
그다음에 현재 지금 밑에 있는 서울청 광역수사단에서 서울지방법원 내란 폭동 사건 배우자 수사를 한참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것도 지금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고요.
예.
그다음에 세 번째는 그 바로 자기 측근인 사람을 다시 또 경찰국장 후임으로 보냈지 않습니까?
남재현 국장.
예, 이 사람을 통해 가지고 현재 지금 국수본에서 내란 혐의 수사를 하고 있죠.
예.
그 수사 지휘라인 싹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경찰 인사는 이제 경찰국을 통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런 오해를 사고 있는 거죠. 총경급 이상에 대한 승진 전보에서는 거의 정권을 행안부 경찰국장이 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래요? 그럼 포석이다?
예. 그렇죠.
아무튼 이번 인사와 관련해서 경찰 고위직 이야기도 좀 직접 들어보신 바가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내부 분위기는 좀 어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승진 태호도 없는데 규정을 위반한 승진 사례고 무엇보다도 승진 대상자들 4명이 전부 다 뭐 대통령실, 국무총리실, 행안부 경찰국장 이런 곳에 있었던 분들이거든요.
네.
탄핵이 결정돼가지고 대통령이 물러나면은 이제 거의 마지막 잔치죠. 그래서 마지막 화려한 잔치를 벌였다. 이제 이런 말을 두 용산은 살아있으니까 까불지 마라 경찰. 예, 이렇게 예, 이런 메시지는 분명하다.
아, 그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